다니엘88 후엠아이 2022년 11월 30. 시편 119편 37절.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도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아멘. 주님, 오늘은 제가 여기저기 유튜브에 마음이 쏠려 여러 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저희 눈이 말씀 앞에 있지 않았습니다. 무가치한 것들에게 눈과 마음이 쏠렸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럼에도 말씀으로 저를 지켜보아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눈이 허탄한 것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만이 소망이 됨을 믿고 주님 앞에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